자, 모세는 출애굽 협상에서 성공했고 사십 년 로스쿨에서 성공한 사람인데요. 그는 더 나아가서 이제 놀랍게도 여기에서 이 사십 년 로스쿨을 약 한 이만 삼천여 개의 Family school을 만드는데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정학교입니다. Family school인데요. 이 가정이라는 게 사실은 개인과, 어, 개인이 그 가정이라는 것을 바탕으로 얼마나 높은 넓은 행복을 추구하는 것입니까? 그리고 이제 그 가정이 바탕이 되어야 이제 민족이 구성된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모세는 바로 각 가정을 Family school로 마지막에 잘 바꿔놨다는 겁니다. 이 모세가 그런 말을 합니다. 이를테면 이제 지난날 사십여 년 동안 우리가 공부했던 모든 제사장 나라 이야기를 너희는 앉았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길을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내 자녀에게 가르치라 라는 말을 하는데요. 자, 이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한마디로 가정 안에서 제사장 나라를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칠 수 있게 되었고 바로 이제 그 일을 앞으로 행하라 라는 이야기인데요. 이렇게 이만 삼천 개의 Family school 이야기로 들어가 보면 이렇습니다. 학교는 기본적으로 교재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 교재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다섯 권의 책, story manual book입니다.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다는 거고요. 그런데 그 이야기에 들어가 보면 이제 민족과 나라의 정체성, 바로 이것을 갖출 수 있도록 한 교재를 만들었다는 거고요. 모세가 자기 삶을 마감하면서 이 다섯 권의 교재, storybook을 완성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 부모인 교사들에게 넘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앉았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스토리꾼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대상은 바로 from infant student, 다섯 살 때부터라는 거죠. 자, 이 얘기를 조금 들어가서 보면 이렇습니다. 사실 이야기책을 만들기가요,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이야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재미있는데 다른 사람들에게는 흥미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모로부터 시작해서 다섯 살 먹은 아이에 이르기까지 즉 어른에서 아이 그리고 남녀노유 다 포함해서 모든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이야기책을 만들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모세는 아브라함의 이야기, 이삭의 이야기, 야곱의 이야기 뭐 등등을 바탕으로 이들이 민족이 되었다. 그런데 그 민족이 애굽에서 제국주의를 경험하면서 노예로서 고생한 적이 있다. 근데 그들이 애굽에서 나왔다. 나와서 드디어 이들이 희망찬 나라를 하나 세우는데 그 나라는 애굽을 닮아가는 제국주의가 아닌 세상에 듣도 보도 못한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용서와 이웃과 나눔과 민족 사이의 평화를 꿈꾸는 이런 제사장 나라를 세웠다. 그런데 이 나라를 사십 년 동안 훈련을 했고 그 내용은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았다. 그리고 이제 오래도록 길게 보면 천오백 년 동안 그 꿈을 꾸는 민족으로서 나라가 깊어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 전체를 다섯 권의 이야기책에 담았다라는 겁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이 이야기들을 부모들은 어느 정도 습득을 했는 거니 길을 갈 때에도 자녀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앉았을 때나 일어설 때나 누웠을 때나. 자, 보십시오. 사실 사십 년 전 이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할 때 애굽이라는 나라가 이들에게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왜냐하면 먹어야 힘이 나고 근육이 만들어지고 애굽이 원하는 피라밋도 만들고 농사도 짓고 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다만 이 애굽이라는 나라는요, 그 육십만 명, 또 그들의 부인들 육십만 명, 이 백이십만 명에게 한결같이 늘 막고 또 막은 게 있다면 그들이 공부는 하지 못하도록, 지식은 가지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나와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사십 년 후에는 바로 이 육십만 명의 만나 세대, 만나를 먹고 자라서 만나 세대라고 표현하는데요. 이 만나 세대들은 글을 쓸 수도 있고 읽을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다섯 권의 책 이야기를 읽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사람들이 한두 사람도 아니고 육십만 명인데요. 그런데 이 육십만 명을 가정으로 보면은 이만 삼천 가정 정도 됩니다.
따라서 이 이만 삼천 각기 가정이 지난 사십 년 동안 아주 집중적으로 공부했던 그 민족과 나라에 대한 기, 기초를 바탕으로 한 제사장 나라 이야기를 이제는 가나안에 가서 각 가정 단위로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이야기로 가르칠 수 있는 실력을 갖추게 했고, 이것을 아예 시스템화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자녀에게 너가 제사장 나라 가르치라, 이걸 당부했다는 얘기고요. 놀랍게도 사실은 그 자녀가 바로 다섯 살 때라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니, 다섯 살 때 어떻게 나라 공부할 수 있겠나? 혹 이런 질문이 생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 저희들 전체를 놓고 보면요, 우리 모두가 다 다섯 살 때 가장 중요한 거 다 배웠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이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일수록 시간과 공간의 큰 그림, 혹은 나라와 민족에 대한 큰 그림, 그런 큰 그림 보기는 그 시기가 가장 적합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나이가 들어가야 좀 큰 생각도 하고 큰 그림도 보이는 게 아니겠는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우리는 나이가 들다 보면 너무나 생각이 좁아지고 시야가 좁아지고 큰 걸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넓은 시각이나 마음을 오히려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거죠. 이걸 일찍이 잘 파악한 모세는 바로 그 중요한 제사장 나라, 이 제사장 나라를 바로 부모와 자식이 누웠을 때에 누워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부모가 다섯 권의 이야기책으로 자녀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해라, 이렇게 당부했고 이것은 성공을 거뒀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어떤 특별한 한 사람 왕을 세우지 않고도, 그러니까 이를테면 모세 자신이 왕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왕이 되어서 그 개인의 능력으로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런 형식의 민족의 나라 가지기가 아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이 제사장 나라에 관련된 십계명과 육백십삼 가지 법을 바탕으로 이만 삼천 개의 패밀리 스쿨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이 다섯 권의 storybook을 가르치면, 그러면 오히려 그들은 이제 세계에 가장 월등한 영향력을 미치는 민족의 나라를 갖는 나라 갖기 모습을 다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사실 그 이전에도 나라가 있었고 그때도 나라들이 많았고 그 이후에도 나라들이 많았지만, 놀랍게도 그 수많은 나라들이 민족이 무엇인지 나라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그것이 무엇인지를 밝히고, 다시 말해서 이를테면 이런 거지 않습니까? 눈은 보고 코는 숨쉬고 입은 먹고 말하고. 다시 말해서 눈은 뭐 하는 곳입니까? 그것은 이를테면 멀고 가깝고 하얗고 혹은 빨갛고 이걸 본다면, 코는 숨을 쉬고 또 냄새를 맡고 하고, 입은 먹고 말한다면, 자, 이렇게 눈과 코와 입의 기능을 정확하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다면 민족은 뭐 하는 곳입니까? 나라는 뭐 하는 곳입니까? 자, 이렇게 민족과 나라 이야기로 가면 뭔가 알긴 아는데 대답할 말이 딱히 나오지 않는. 그런데 모세는 민족은 모름지기 이런 거다. 나라는 모름지기 이런 거다. 나라란 모름지기 하나님의 용서를 그리고 이웃과 나눔을, 민족과 평화를 꿈꾸는 것. 그래서 민족주의를 넘어서 모든 민족을 하나님의 용서 안으로 초대하는 나라. 이게 나라다. 이렇게 바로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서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학교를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세가 유대인들에게 그 오랜 시간 존경받는 이유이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한 사람, 그토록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사람 다윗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